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정도 펌핑을 하셔서 이렇게 두피 붓을 이용해서 토닉을 우리가 바를 때 가르마를 탔잖아요. 그 가르마를 타서 이 부분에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떠서 모발에도 바르시고 두피에도 바르시고, 꼬리붓을 이용해서 가르마를 타고 제품을 두피에 살짝 내려놓듯이 내려놓고 왔다 갔다 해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피부에 전체적으로 퍼지라고. 제품을 두피에 내려놓고 내려놓고 누르고, 자, 누르면서 이 사이 사이 사이로도 제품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꾹 꾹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가르마를 타고 본인이 손으로도 이렇게 위로 올리고 제품을 두피에 넣고 이렇게 살에다. 염색약 우리 발라보신 분들은 아마 좀 더 하시기가 쉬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게끔 하고, 다시 한 손으로는 머리를 위로 올리고 제품을 두피에 밀착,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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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 쪽으로 제품이 스며들어. 이렇게. 그래서 누르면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한 이 센티미터 가량으로 가르마를 타고 손으로 위로 올린 다음에 제품을 붓에 바르고 누르고 누르고. 근데 끈적임이 없이 나중에 다 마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타서 손으로 잡고 제품을 붓에 얹어서 밀착해서 누르고 누르고 꼭 눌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떠서 고개를 살짝만 숙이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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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착 밀착. 그 다음에 이 헤어라인 밑부분까지도 이렇게 발라주셔야 전체적으로 이 혈관에 제품이 타고 들어가면서 머리를 맑게 하고 순환을 더 빠르게 도와줘요. 이 부분까지만 바르지 마시고 밑에 머리 난 끝부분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도 가르마를 타서 자, 이렇게 두피 팩을 두피 전체에 다 발랐습니다. 이렇게 바르고 우리 템핑 이렇게 탁탁탁 쳐주면서 어, 열린 모공 속으로 앰플과 두피팩이 깊게 스며들게끔 이렇게 쳐주면 훨씬 더 깊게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저녁에 충분히 바르고 그냥 말리셔도 좋고요. 저녁에 조금 너무 끈적거린다 그러면 드라이를 이용해서 좀 말려주는 것도 좋고요. 그 방법은 어, 어떤 걸 하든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저녁에 어떻게 자지라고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우리 바로 주무실 때 베개에다가 수건을